기업 수준에서의 전략에 관련된 레벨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릴게요. 앞서 multinational strategy와 global strategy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았고요. 다국적 거대 기업들은 다양한 계열사와 지사, 자회사를 소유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룹 안에 예를 들어 반도체 사업부가 있을 수가 있고요. 가전이 있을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 휴대 전화기 관련된 사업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안에는 또다시 기능별 수준의 경영 활동을 하고 있죠. R&D라든지 생산, accounting, 회계, 그 다음에 marketing and sales, 인적자원 관리, 다양한 기능별 수준의 전략 활동까지 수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큰 흐름의 틀 안에서 어떻게 기업이 전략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 기업 수준의 전략, 그러니까 corporate level의 전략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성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성장 전략이라고 하면은 기업 운영 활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사업 범위를 넓히고 규모를 키우는 일련의 전략을 우리가 기업의 성장 전략이라 한다. 이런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경제가 성장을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성장을 견인할 수 있는 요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M&A를 통해 갖고 성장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고 조인트 벤처라고 해갖고 합작 투자를 통해 갖고 기업이 성장할 수가 있어요. Strategic alliance라고 해가지고 다양한 성장 전략 중에 가장 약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strategic alliance를 통해 가지고 전략적 동맹 제휴라고 하는데 외형을 성장하는 성장 전략을 기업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retrenchment strategy라고 해갖고 기업의 축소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경쟁이 치열하고 심해졌을 경우에 기업의 여러 가지 비즈니스 영역들을 규모와 범위에 있어서 축소하는 전략을 우리는 축소 전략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고 어떤 행태를 하냐면은 기업은 작업자들을 줄이고 해고시키고 비효율적인 공장을 문을 닫고 그다음에 수익이 안 나는 비즈니스 사업 부분을 매각을 통해 갖고 축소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정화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는데요. 기업이 여러 가지 변화라든지 성장도 싫고 축소하는 축소 전략도 싫고 이거에 반해서 현 기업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목표일 때 안정화 전략을 쓰고 있죠. 주로 기회가 별로 앞으로도 없을 것 같고 어떤 다른 위협도 없는 상황에서 이런 전략을 또 많이 쓰고 있고, 기업이 가용 자원을 완전히 총동원해서 이용하고 있을 때 더 이상 여력이 없을 때 안정화 전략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업의 약점이나 이런 것들이 잘 적절히 보호되고 관리되고 있는 상황일 때 기업들의 요구, 목표 사항이 기업에 있어서 잘 충족이 되고 있을 때는 그냥 현상만이라도 잘 유지하자는 안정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합 전략이라고 해갖고 기업 수준에서는 기업이 여러 가지 사업 단위에 있어서 투자와 성장을 하는 반면에 다른 사업부에서는 현상 유지를 한다든지 수익이 안 나는 사업 부분에 있어서는 축소 전략을 사용함으로써 복합적으로 전략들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 그룹만 하더라도 다양한 사업 부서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들이 수준별로 복합적으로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금방 전에 말씀드린 기업 수준의 전략 네 가지에 대해서 핵심적인 정의를 요 슬라이드에서 쭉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리된 거를 보시면은 기업 수준의 전략 네 가지, 성장 전략, 축소 전략, 안정화 전략, 복합 전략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레벨의 전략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는데요. 기업의 어떤 전략적 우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전략적 목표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가지고 네 가지 측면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중에 포커스 전략은 두 사분면을 겹쳐갖고 사용하고 있는 집중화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우선은 기업의 전략적 우위가 고객에 의해서 독특하게 전략적 우위를 인식받고 있는지, 아니면은 저비용 우위 전략으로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산업의 범위가 굉장히 폭넓은지, 아니면은 그 세그먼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좁은지에 따라 가지고 차별화 전략, 그 다음에 저비용 우위 전략, 그 다음에 집중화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각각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비용 우위 전략이라고 하면은 특정 산업에서 어떤 경쟁자의 비용 구조보다 더 낮게 규모의 경제를 활용해 갖고 이용하는 것을 우리가 저비용 우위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비용 우위 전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절감할 것인지, 인건비, 재료비, 물류비, 마케팅 홍보비 이런 것들을 줄여서 효율화를 높여갖고 비용을 줄이는 전략이다. 그러면서도 품질은 계속해서 중요하게 유지하는 전략. 품질은 높으면서 가격은 저렴하게 할 수 있게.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 자체가 새로운 진입 장벽으로서 경쟁자에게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규모의 경제를 달성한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규모의 제품을 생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위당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수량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시설 투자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경쟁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진입장벽 요소로 받아들인다. 그 다음에 워낙에 저렴한 물건을 위주로 해갖고 대량 생산하기 때문에 고객들의 로열티는 아마도 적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고객들은 가격이 좀이라도 더 저렴한 데가 있으면 바로 옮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차별화 전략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기업의 품질, 제품의 품질이라든지 브랜드 이미지, 그 다음에 제품의 디자인, 이런 것들이 이제 차별화 요소로서 작용을 해가지고 기업에게 있어서 소비자들이 독특한 강점을 가진 것으로 인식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차별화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 효과는 차별화에 따라 가격 프리미엄도 더 받을 수가 있고요. 고객의 로열티를 올릴 수가 있고요. 특정 시장에 있어서의 이익 창출을 할 수가 있죠. 그래 예를 들어 갖고 명품 시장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가방, 신발, 여러 가지 액세서리 이런 것들이 다 특정 차별화 전략 우위 요소를 보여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당연히 많이 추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분은 마케팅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잭 트라우트라는 교수님이신데요. 뭘로 유명하냐면 포지셔닝 전략하고 포지셔닝 전략의 개념을 정립하고 확대시킨 분이죠. 그래서 이분이 포지셔닝이라는 책도 내셨고 아주 몇 년 전에는 또 repositioning이라는 전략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차별화를 기업이나 제품, 브랜드가 할 것인지에 대한 을 나누고 있죠. 포커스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포커스 전략이라고 하면은 아주 좁은 시장 segmentation 안에서 저비용 우위 전략이라든지 차별화 전략 또는 두 가지 전략을 모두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집중화 전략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포커스 전략에는 아주 많은 segmentation이 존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연령별, 인종별, 지역별 이렇게 해갖고 segmentation을 자꾸 세분화해 갖고 나가고요. 그거에 맞춰 가지고 소비자들의 독특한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독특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포커스 전략을 통해 갖고 아주 좁은 영역에 차별화된 전략을 구사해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비즈니스 레벨의 전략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한 슬라이드를 여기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저비용 우위 전략, 차별화 전략, 포커스 전략. 그래서 이 개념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업이라든지 제품이라든지 브랜드, 소비자에게 잘 적용시킬 것인지를 연구하는 게 바로 비즈니스 레벨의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제 조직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기업이 2명 이상의 고용인이라든지 사장 포함해갖고 일때는 조직이 돼갖고 합리적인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 전략을 잘 수립할 수도 있고 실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략과 조직 구조는 함께 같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조직 구조하면은 기본적으로 중앙 집권화된 의사결정 구조를 가진 조직 구조냐, 아니면 분권화된 의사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는 조직 구조냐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중앙 집권화된 의사결정 구조에서는 사장이 뭐 한마디 하면은 밑으로 의사결정이 전달이 쭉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장의 말을 어떻게 하면 잘 따르고 수행을 할 것인지 각 부서별로 조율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통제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비용 절감을 할 수가 있는데, 중앙 집권화된 방식에 의해서는. 반면에 현지화된 분권화된 의사결정 구조에서는 현지 책임자에게 많은 권한과 책임을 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지역에 있어서의 책임감을 많이 부여를 할 수가 있고, 중앙 집권화된 의사결정 구조보다 굉장히 빠른 현지의 환경 변화에 대응할 수가 있다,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조직 구조에서 중요한 이슈가 나오는 게 뭐냐면은, 어떻게 하면 이 조직 구조 안에서의 coordination 해가지고 조화와 조율을 잘 할 것인지, 이게 중요하고, 이러한 조화와 조율 안에는 책임이라든지 명령의 종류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각 구조에 맞는 적절한 조직 구조를 디자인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직 구조에 얼마나 유연성을 제공하느냐. 그래서 이 조직 구조를 필요에 따라 갖고는 적절한 변화에 따라 수정도 하고 활용을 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거는 재미로 보시라고 인터넷상에서 organizational scheme 해가지고 각 나라별 조직 구조 형태를 재밌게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조직 구조에는 크게 우리 책에서는 네 가지 형태의 조직 구조 표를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가 International Division Structure, 국제사업부 조직 구조. 본부 headquarter가 있고요. 그 밑에 비행기 제조, 열차, 자동차 제조 부서가 따로 본부 밑에 international 국제화 부서를 두고 이 국제화 부서 밑에 비행기라든지 열차 국가별로 이렇게 관리를 하는 시스템을 국제부서다 이렇게 부르고, 국제부서를 하게 되면은 국제적인 업무만 전담을 하기 때문에 특정 국가에 대응을 한다든지 정보 수집이라든지 하는 데 있어서 장점이 있을 수 있고, 특히나 국제부서 조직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규모가 되고 이런 기업이다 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International Area Structure라고 해가지고 국제 지역 조직 구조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지역에 아주 포커스를 두고서 본부 밑에 아시아 지역, 아메리카 지역, 유럽, Middle East 이렇게 해갖고 각 지역별로 책임자를 두면서 지역을 중점적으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아시아 밑에 일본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한국 이렇게 국가별로 지역별로 관리를 하는 게 바로 국제 지역별 조직 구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특정 지역에 있어서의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죠. Global Product Structure라고 해가지고 국제 제품 조직 구조는 제품에 중점을 둔 거예요. 앞에는 area 해갖고 지역에 중점을 둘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비행기, 기차, 자동차 사업 부서를 글로벌하게 두고, 열차 부서를 예를 들면은 이 열차 부서 안에서 국내라든지 독일, 인도, 멕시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제품들을 국가별로 분배하는, 여기에서는 제품에 관점을 두고 제품을 어떻게 잘 국가에 적용을 시킬 수 있는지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조직 구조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global matrix 조직 구조, 행렬 조직 구조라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격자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트릭스 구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거는 제품과 특정 지역, 국가에 둘 다 중점을 두고 의사결정이라든지 컨트롤을 하는 조직 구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촘촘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비행기 사업 부서의 아시아 지역 책임자 두 명이 만나고 어떤 전략을 짠다면 좀 더 치밀하고 계획적인 전략이 되지만, 단점으로 비행기 부서의 책임자와 지역 책임자가 만나서 의견이 불일치하거나 시간의 소비라든지 여러 가지 또 단점 같은 것들이 있다는 거죠. 앞에서 조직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러한 조직 구조는 각 기업의 특성이나 환경에 맞게 시대에 따라 갖고 변화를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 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다음으로 책에서는 팀워크 해가지고 팀워크의 중요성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기업들이 팀별 조직 구조라든지 팀 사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팀워크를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글로벌 팀에 합류해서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팀 구조에 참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팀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인터넷에서 재밌는 사진이 있어서 갖고 왔는데, 여기 강아지가 고양이 물 마시라고 그렇게 도와주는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손발이 맞아야지 뭐를 할 수 있다는 것들을 재밌게 유머로 표시한 그림이죠. 이번 챕터에서는 핵심 역량의 개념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부가가치 사슬의 특징과 개념 배웠고요. 그 다음에 multinational global strategy의 개념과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가지 기업 수준의 전략, 성장 전략, 축소 전략, 안정화 전략, 복합 전략에 대해서 개념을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의 비즈니스 레벨의 전략인 원가 우위, 저비용 우위 전략, 차별화 전략, 집중화 전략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그 다음에 네 가지 조직 구조 형태, 국제 사업부 조직 구조, 국제 제품 조직 구조, 국제 area 조직 구조, 매트릭스 조직 구조의 특징과 개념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그래서 이번 장을 통해 갖고 우리가 국제 조직과 전략에 대한 간단한 핵심 개념들 배워봤죠.